자, 오늘 배울 노래는 책에 보시면 칠 페이지에 우리 장윤정 가수님의 노래예요. 어, 어, 너무 좋아 좋아. 이 노래는 음, 뭐랄까 서로가 너무 좋아서 어, 그냥 나만 보면 그냥 그렇게 좋다 이거야. 그 사람도 나만 보면 좋아. 그리고 사랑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누님들도 결혼할 때는 맨날 쭉쭉 빡빡이었잖아. 근데 삼 년 지나고 나니까 저리가. <laughs> 응? 근데 이제 서로 좋을 때는 그 누가 뭐라고 해도 절대 말을 안 들어요. 세상에 둘밖에 없는 줄 알거든. 응. 시끄러! 뛸래야 뛸 수가 없어. 응. 형님 경험 있죠? 응. 대답을 안 하는 거야. 형님도 경험 있죠? 응? 응? 그때도 막 뛸래야 뛸 수 없어. 응. 근데 이제 세월이 가면 그래도 이제 좀, 어, 많은, 어, 허점도 보이고 서로 이제 안 맞는 것도 보이고, 사람이 살아가면서 부부간에 살면서 가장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안 맞는 부분이라는 거야. 어떻겠어요? 이십 년, 삼십 년을 자기 성질대로 살아왔는데 그 성질을 어떻게 맞추겠냐고. 그죠? 근데 이제 사람은 또 그렇게, 어, 맞춰가면서 미운 정이 가장 어떻게 보면은 깊은 정이에요. 그죠? 예. 나중에 미운 그 정은 어떻게 할 수 없어. 사랑은 잠시지만 정 때문에 사는 것 같아. 그죠, 누님? 어. 거봐, 대답을 시원하게 하잖아. <laughs> 자, 우리 장윤정 가수님의 이 노래는 조금, 어, 뭐랄까 좀 약간 가볍다고 해야 되나? 약간 한번 자 가볼게요. 노래는 전체적으로 뭐 기교는 없어요. 자, 책에 보시면 내가 그렇게도 좋니? 아, 이거 나도 따라해놨는데. 아, 아! 나도 발음이 이상해. 갑자기 장윤정이가 들어왔나봐. 내가 그렇게 잔잔짜잔 내가 그렇게도 좋니? 어디가 어떻게 좋니? 이유를 물어봐도 그냥 좋아한다고 그저 살짝 웃어주면 뭐가 그리 좋은지 아이 같은 눈빛을 하고 사르르 녹아내려. 살다가 기뻐도 살다가 슬퍼도 내 맘은 영원할 거야.
그러니 변하지 마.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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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네가 너도 내가 너무 좋아 좋아. 좀 노래가 가벼워. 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젊은 친구들이 좀 들어야 될 그런 노래풍이에요. 내가 아직까지 좋니? 언제까지 그럴 거니? 매일매일 만나도 마냥 좋을 거라고 볼에 살짝 손대주면 뭐가 그리 좋은지 파리 같은 눈빛을 하고 사르르 녹아내려. 살다가 기뻐도 살다가 슬퍼도 내 마음 영원할 거야. 그러니 변하지 마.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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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네가 너도 내가 너무 좋아 좋아. 세월이 지나서 추억만 남아도 사랑은 영원할 거야. 그러니 변하지 마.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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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네가 너도 내가 너무 좋아 좋아 나도 네가 너무 좋아 좋아 우리 둘이 너무 좋아 좋아. 노래가 간지럽다. 지금 좋아서 환장할 나이 아닌데, 그죠? 근데 사람이 희한한 게 뭐냐면 어, 집에 있는 사람은 그냥 있는 사람이고 또 새로 지나가다가 형님을 봤어. 쿵쾅쾅쾅 쿵쾅쾅쾅. <laughs> 그건 나이에 상관없어. 그런 경험 있죠? 거봐, 대답하는 거 봐. <laughs> 예, 그러잖아. 근데 사람은 그 뭐랄까 상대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은 그 사람은 모르고 내 마음에 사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어. 공짜잖아. 안 그래요? 어, 공짜예요. 마음대로 사랑하세요, 나를. <laughs> <laughs> 사랑하는 건 공짜야. 어, 그 사람만 모르면 돼. 어. 만약에 형님 사랑한다고 저기 고백하면 돈 달라고 그래요. <laughs> 세상에 공짜 없다고. 음. 자, 이 노래는 칠 페이지에 보면 좀 노래가 어떻게 보면 좀 젊은 층의 노래를 좀 저기 하는 건데, 그냥 어, 이런 노래도 있구나. 그냥 어, 우리 누님들이 부를 때는 내가 그렇게도 좋니, 나 트로트로 생각해. 알았죠? 자, 여기서 보시면 내가 그렇게도 좋니, 그냥 끊으면 되는 거야. 시작. 내가 그렇게도 좋니. 좋은갑이요. 자, 내가 그렇게도 좋니. 자, 그 다음에 어디가 어디가 어떻게 좋니. 자, 시작.
어디가 어떻게 좋니?
간지러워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유를 물어봐도, 시작. 이유를 물어봐도 그냥 좋아한다고. 시작.
그냥 좋아한다고.
노래 끝. <laughs> 여기까지만 해도 덜 간지러워. <laughs> 자, 그 다음에 그저 살짝 웃어주면, 시작.
그저 살짝 웃어주면
뭐가 그리 좋은지,
뭐가 그리 좋은지,
아이 같은 눈빛을 하고, 시작.
아이 같은 눈빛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 사르르. 자, 시작. 사르르 녹아내려. 시작.
사르르
녹아내려. 주저앉아. <laughs> 자, 그 다음에 음. 살다가 기뻐도, 살다가 슬퍼도,
살다가 기뻐도, 살다가 슬퍼도 내 맘은
내 맘은 영원할 거야.
영원할 거야.
그러니 변하지 마.
그러니 변하지 마.
죽여버릴 거야, 변하면 그냥. <laughs> 그 다음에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너무 좋아 좋아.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너무 좋아 좋아.
끝났어. <laughs> 자, 이 노래는 이 정도만 알아도 어, 그냥 뭐 어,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냥 그냥 간지러워도 어, 꼭 참고 가세요. 알았죠? 어, 간지러워도. 자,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내가 그렇게 좋쳤니? 어디가 어떻게 좋니? 이유를 물어봐도 그냥 좋아한다고 그저 살짝 웃어주면 뭐가 그리 좋은지 아이가 눈빛을 하고 사르르 녹아내려. 살다가 기뻐도 살다가 슬퍼도 내 맘은 영원할 거야. 그러니 변하지 마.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너무 좋아 좋아. 너무 좋아. 그냥 좋아. 원래 사랑하는 사람하고 옆에 있으면 그냥 좋은 거예요. 이게 지겹잖아. 나도 지겨워. 자, 해보세요. 언제까지 그럴 거니? 매일매일 만나도 마냥 좋을 거라고 오래 사랑해주면 뭐가 그리 좋은지 아이가 눈빛을 하고 사르르 녹아내려. 살다가 기뻐도 살다가 슬퍼도 내 맘은 영원할 거야. 그러니 변하지 마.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너무 좋아 좋아. 세월이 지나서 추억만 남아도 사랑은 영원할 거야. 그러니 변하지 마. 조금만 해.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나도 네가 너도 내가 너무 좋아 좋아. 나도 네가 너무 좋아 좋아. 우리 둘이 너무 좋아 좋아. 아우, 좋다. <laughs> 이 정도만 알아도 깊이 파고 들어가면 못 불러. 힘들어. <laughs>